몸 상태가 좋지 않은 엄마.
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. 저녁은 어떻게 하지?
왜 얼굴을 찡그리고 계세요?
머리도 아프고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그래.
내 손은 약손, 아픈 건 멀리 멀리 날아가 버려라.
고마워.
아픈 엄마는 짱구에게 밥 짓기를 부탁하는데
알겠습니다.
열심히 쌀을 젓는 짱구.
어이구, 반찬까지 만들어놔야지. 엄마 괜찮아요?
자고 일어났더니 머리 아픈 건 나았어. 어? 이게 뭐야?
반찬이에요.
어머, 기특해라. 정말 맛있다. 짱구 요리사 대단한데? 아유, 많이도 쏟았네. 완벽하게 기대하면 안 되겠지. 아직 5살이니까. 그래도 정말 맛있었어.